안녕하세요. 지금 이제 전 세계적으로 이제 반중 기류가 퍼지고 있는데 인구 280만, 약 300만도 안 되는 그 리투아니아라는 나라가 있습니다. 저쪽 발틱, 노르웨이, 스웨덴, 핀란드와 이쪽 그 독일 북부를 북쪽 남쪽으로 두고 이제 북으로 대서양에서 북쪽으로 연결된 해가 발틱해입니다. 그 발틱해 대륙 쪽에 독일 쪽에 붙어 있는 발틱 3국, 리투아니아, 에스토니아, 리트비아 이렇게 이제 그 발틱 3국이라고 그러는데 아주 코딱지만한 나라죠. 영토도 인구도 뭐 300만도 안 됩니다. 요게 이제 1991년 구소련, 소비에트 연방이 무너지면서 독립을 한 나라인데 대만과 상호 무역 대표부를 설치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중국이 거기에 반발해서 하나의 중국 원칙에 위배된다 하면서 이제 대사를 소환했습니다. 리투아니아는 또 거기에 더 나가서 중국이 주도하는 중유럽, 동유럽, 유럽의 그 중유럽과 동유럽의 과거 소비에트 연방에 속해 있던 국가가 이제 15개가 있는데 그 회의를 그 중국이 주도하는 그 협의체에서도 탈퇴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거기 붙어 있다가는 우크라이나가 이제 크림반도를 뺏겼지 않습니까? 그 흑해의 동쪽에 있는 그런 그 리투아니아처럼 러시아한테 이제 맥힐 수도 있겠다. 그럴 바에야 우리가 미국과 EU에 적극 협력을 하겠다. 그래서 중국이 주도하고 있는 중유럽, 동유럽 국가연합체 약 18개국으로 된 연합체에서도 탈퇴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자유민주주의를 표방하고 중국의 인권을 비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중국과 비록 멀리 떨어져 있지만 공산당 일당 독재에 대한 비판적 자세를 우리가 배워야 합니다. 중국의 시진핑은 지금 중국 인민들에게 국어, 영어, 수학 이런 그 과목의 그 자녀 사교육을 전면 금지한다고 이제 발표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홍콩 샹하이뱅크가 약 4년 전에 조사를 했더니 중국 부모 중 자녀를 가진 부모 중 93%가 사교육을 했거나 또는 하고 있습니다. 거의 뭐 자녀 가진 중국 부모들은 다 사교육을 시키고 있는데 국영수 사교육을 폐지한다고 지금 시진핑이가 발표를 했습니다. 전 세계에서 자녀들 사교육 시키는 게 60%라고 그러는데 중국이 93%니까 월등히 높은 거죠. 그런데 이제 과연 이 사교육 금지가 막아지겠습니까, 여러분? 공산당에 속해 있는 당원들, 약 1억 명의 당원들은 어떤 수를 쓰든 사교육 시키고 자녀들 유학을 보낼 겁니다. 이게 왜 그런고 하니 시진핑 입장에서는 일반 주민들 자녀들이 똘똘해지는 게 체제 유지에 위협이 된다. 이렇게 해서 똘똘해지는 걸 막는 겁니다. 이게 뭐 사교육을 시키면은 경제적으로 부담이 되고 공교육을 질을 높이겠다 이런 게 아니고 주민 자녀들이 자꾸 똘똘해지면은 체제가 위협을 받으니까 이제 그래서 그 사교육을 금지시키는 건데, 사실 자유민주주의 국가는 도시와 농촌의 애들 교육의 격차, 또 소득이 높은 사람과 낮은 사람 간의 교육 격차를 어떻게 줄이느냐. 자유민주주의 국가는 공교육, 국가가 하는 공립학교, 공교육을 강화해서 그 격차를 자꾸 줄이려고 노력을 하는 겁니다. 그게 정상적인 방법입니다. 한국도 이제 사교육과의 싸움을 일단 중단했죠. 뭐 이길 수가 없습니다. 자기 자식 똘똘하게 해서 조금이라도 더 좋은 대학에 집어넣으려고 그러는 거 어떻게 막을 수 있겠습니까? 따라서 한국도 그런 사교육을 쓸데없는 사교육 헛발질은 이제 안 하고 어떻게든지 교육 격차를 입시제도를 교육 격차를 죽이는데 그 교육 격차를 입시제도를 가지고 해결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근데 입시제도를 100번 바꿔봤자 이게 완전히 헛발질입니다. 입시제도를 바꾸질 말고 공교육을 더 충실하게 하는 게 사교육을 없애는 가장 최선의 방법입니다. 입시제도 100번 바꿔봤자 해결이 절대로 해결되지 않습니다. 근본적인 게 이제 공교육의 질을 높이는 거죠. 그런데 이제 중국이 지금 뭐 경제가 올해도 6%, 7% 이렇게 발전한다고 하고 있는데, 중국의 그 대학을 졸업해서 취직을 하기 위해서 3년 삼수생, 취직 삼수생이 몇만 명인지 여러분 아십니까? 2020년 작년도에 대학과 대학원을 졸업한 학생이 무려 900만입니다. 1년 동안에 대학과 대학원을 졸업한 학생이 900만인데 해외 유학파를 합하면 무려 1000만 명이 직장을 구하려고 사회에 나온 겁니다. 작년에. 그런데 한국 돈으로 53만 원, 중국 돈으로 약 3천 위안, 53만 원 월급만 줘도 감지덕지하고 취직을 하느라고 지금 난리 피고 있습니다. 중국에서. 23년 전 1998년에는 그 18세, 22세 청년 10명 중 1명만이 대학생이었는데 지금은 10명 중 4명이 대학생입니다. 그러니까 1년에 900만 명이 대학원을 졸업하는 거죠. 이걸 사회가 다 흡수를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작년에만 해도 작년 석 달, 1, 4분기 석 달 사이에 46만 개 기업이 중국에서 문을 닫았습니다. 그래서 중국이 겨우 내놓은, 그 중국 정부가 내놓은 실업 대책이 뭐냐? 군대 군인 숫자 늘리는 거, 농촌으로 젊은 학생들을 보내는 거, 그 다음에 노점을 늘려주는 거, 또 대학원으로 진학시키는 거, 요겁니다. 학생들을 대학원 진학시키고 군대로 많이 뽑고 농촌으로 내려보내고 노점상을 크게 늘려주는 겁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대학원생 편입생을 50만 명이나 늘려주고, 징병제가 아니라 이제 모병제인데 그 군대도 예년보다 많이 뽑고, 또 농촌으로 보내면서 1년에 약 35만 원, 한 달에 약 3만 원꼴 보조금도 주고, 또 농촌에 내려보내면 이제 농촌 간부가 되거나 뭐 인터넷 관련 지역 개발에 이제 종사하는 거죠. 대학생들이 1년에 약 35만 원, 한 달에 3만 원씩 보조금을 받고 대학원을 졸업하고 이제 농촌에 내려갑니다. 또 노점상 약 5천만 개를 지금 중국이 늘릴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노점상을 늘려주면은 5천만 개의 실업이 줄어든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는 겁니다. 정부가. 그러니까 여러분 중국 가시더라도 노점에서 싸다고 뭐 사먹는 거 절대 피하십시오. 사먹지 마십시오. 뭐 아무도 그 위생에 책임도 안 지고 대학 졸업하고 할 일이 없어 노점 내주는 노점상에서 만드는 음식이 오죽하겠습니까? 절대 중국 여행 가시더라도 싸다고 길거리에서 사먹는 거 절대 피하십시오. 또 1989년 지금부터 약 30년 전에 천안문 사건이 일어났을 때도 물가가 20% 오르고 실업률이 오르기 때문에 발생했다고, 그래서 중국 당국이 지금 굉장히 긴장을 하고 있습니다. 중국이 인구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외국과 굳이 교역을 활발하게 하지 않더라도 자체 시장만으로 국제적으로 하는 그 규제, 경제 규제에 버틸 수 있다고 중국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천만의 말씀입니다. 천만의 말씀입니다. 1년에 1,000만 명씩 직장을 구하는 대학생, 대학원생이 쏟아져 나오는데 무슨 수로 그걸 다 수용을 합니까? 천만의 말씀입니다. 어떻게 시진핑 정권이 망하는지 여러분 두 눈을 똑바로 뜨고 쳐다보십시오. 재밌는 일이 생길 겁니다.